피벗체어 미니입니다. 미니는 이렇게 작은 파우치에 들어가서 뭐 한 손에도 들 수 있는 정도의 크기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열면은 이렇게 위에 스킨과 프레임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고요. 프레임은 너무 쉽습니다. 보시면은 위쪽 펴주시고 3개 펴주시고 아래쪽 발 3개 펴주시면 딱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요 시트를 위쪽에 결합하면 되는데, 보시면은 시트가 손잡이가 없는 곳, 손잡이가 있는 곳, 이렇게 두 군데는 손잡이 있고 두 군데는 없거든요. 그래서 손잡이 없는 곳부터 먼저 딱 끼워 주시고, 저희 피벗체어는 기본적으로 텐션이 되게 세게 잡혀 있어요. 오래 쓸 수 있고 장력을 좀 더 받기 위해서. 그래서 먼저 없는 곳부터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손가락 여기 넣어 주신 다음에 한쪽 이렇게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요 부분도 이렇게 잡아 당겨서 끼워 주시면 되는데, 혹시나 이게 여자분들은 힘이 너무 들어서 안 된다 싶은 분들은 이렇게 아래에 내려주시고 눌려주시면서 끼워주시면 쉽게 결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고 짠, 사용하시면은 됩니다. 그리고 해체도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지만 해체도 손잡이 있는 부분부터 빼주시면 돼요. 근데 요것도 지금 해체하실 때 주의할 점이, 해체를 하면서 세게 잡아당기면 이게 툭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얼굴이라든지 배라든지 이쪽에 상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빼주실 때는 다시 한번 끼워 볼게요. 끼우고 여기서 빼주실 때는 반드시 몸하고 멀리 해주셔서 빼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군데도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끝이 나고요. 해체 역순으로 이렇게 다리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윗부분 접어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해서 돌돌 말아서 수납함에 넣어주셔서, 제가 지금 촬영하느라 이쁘게 말진 않아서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면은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로 작게 작업이 됩니다.